아, 스펙이 좋네요. 캐릭이 뭐 보니까 볼까요? 스펙이 야, 십악장. 아따, 족빠지네. 아따, 이거 뭐 칠고가죽에 야, 씨 칠문장. 아따, 야, 엘릭서도 한 십 엘릭서 되겠는데. 구 엘릭서 십악장 하나로 끝났지 뭐. 야, 씨. 와, 캐릭 존나 주캐릭이네. 아, 게일이구나. 야, 십악장에 게일이 백팔십일 방이라고. 원뎀이 백이십이에요. 원뎀 백이십에 원거리 명중이 백사십칠. 와, 존나 세겠네. 십악장. 일단은 활 자체가 일단은 리니지엠에 지금 현존하는 활 중에는 가장 좋은 활이거든요. 뭐 캐릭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활은 일단은 일 번이니까. 그 와중에 아, 구화칼도 있군요. 구화칼도 있고. 이분이 더 이상 맞출 게 없는데 데스 인형을 갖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또 이렇게 문의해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아, 안 나와도 괜찮다고. 일단은 가볼게요. 데스 뽑고 싶대. 근데 컬렉션도 많이 하셨다 형님. 지금 보니까 컬렉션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야, 뭐냐. 제 캐릭하고 비슷한데요? 와, 뭐야. 아, 돈 많이 썼다. 진짜 많이 썼다. 에? 아, 돈 진짜 많이 썼네. 와, 대박이네. 다 했네, 덱스. 와, 씨. 한, 뭐, 한, 한 사, 한 삼, 사억, 삼억 이상 썼죠? 한 삼, 사억 썼죠, 형님? 와, 이거 뭐, 씨, 돈 존나 많이 썼네. 이런 사람도 있구나. 아니, 못해도 사억 썼어, 이거는. 인형부터 컬렉션 엄청 한 거야. 좋아요, 단디. 한 방에 나왔어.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 거죠? 일단 지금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아, 이분 백이성 거, 백이성이에요? 이분 카톡 부사 보니까 백이성 아닌데요? 백이성 아, 이 사람 어디서 봤는데? 아, 티비에 나오는 사람 같기도 하다, 이 사람. 이 형님. 백종원이 왜 나와, 이 새끼야. 아, 나 미치겠네. <laughs> 백종, 백종원이, 씨. 이덕화, 이덕화요, 이덕화요. 왜 나와요, 덕화 형님이. 나이도 좀 있으면 이제 군턴데. 한 마리만 나와주면 된다, 에? 분주님이 누구라고 말 못해. 아, 뭘, 아, 말을 안 하시네. 그쵸, 좀. 야, 단디 좋았어. 잘 친다, 야. 봐봐. 두 개 돌리면 하나 나와. 아, 라라 출근했네요. 어서 오고, 라라. 아, 본주님이 그냥 평범히, 아, 아, 본주님 이씨, 이씨. 이문서, 이문서, 씨발. 이, 이국주, 이다도씨. 본주님 그냥 사업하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와씨! 바로 나왔습니다. 본주님 바로 나왔습니다. 기가 막혔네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뭔가 느낌이 좋은데요. 얼마 있었냐? 일단은 오만 정도 쓴 것 같습니다. 오만 정도에. 야, 근데 오만 써가지고 나올 정도면 괜찮다.
요스트로 할인.
음, 잠깐만. 좋았어. 이.
한 마리, 아, 나올 것 같더라니. 아, 이게 또 오만 다이아. 또 이런 캐릭터도 잘 나와요, 또. 예? 야, 이거 되는 캐릭이네, 캐릭이. 예, 본주님. 오만 다이아에 두 마리씩이나 되는 캐릭이야. 한 번 더. 제발. 또! 야, 미쳤다. 아니, 오만! 아니, 오만에 세 마리! 와, 세 마리 나왔어. 미쳤네, 캐릭. 에? 아니, 형님. 와, 캐릭 진짜 대박이다. 오만에 세 마리 나왔어요. 와, 캐릭 미쳤다, 진짜. 아, 캐릭 진짜 멋있네요. 다 확정할까요? 일단 다 있는 거니까. 아, 인형 이십 번 실패했어요. 인형을 이십 번 실패하고 이게 나온 거군요. 이십 번 만에. 자, 일단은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좋았는데요. 예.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이거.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원주님. 아, 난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 게임까지 할 줄은 진짜. 자, 가겠습니다, 원주님. 아, 아, 그럴까요, 원주님? 나머지 다야 다 돌리고 한 마리 더 뽑아서 두 번 가자고. 아유, two shot 좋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역시 돈 쓸, 야, 돈 시원하게 쓰네. 돈 시원하게 써. 오케이. 그게 또 싸게 먹혀. 야, 씨발. 야, 미쳤다. 형님, 이게 말이야, 뭐야. 말이야, 당락이야. 와, 진짜. 아니, 이거, 씨, 바로 찍이네. 와, 미쳤네. 아니, 네 마리야. 예? 아니, 오만 다이아에 네 마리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형님, 말이 안, 난, 난 이거 리니지 지금까지 하면서 처음 이런 경우. 방송 보시는 분들도 지금 놀랄걸? 오바가 아니고 이거는. 와, 이 형님 뭐지? 아니, 이렇게 나온다면 누가 안 해? 아, 이렇게 나오면 누가 안 하냐고. 자, 설마 이거 본주님이 이십 번 실패했다는데 설마 안 나오겠습니까? 약은 약사에게, 뽑기는 만만이에게. 잘 오셨습니다, 형님. 돌리겠습니다. 자, 뭐 넣을까? 뭐 바프 한 마리, 나반 한 마리, 시어 한 마리, 뱀 한 마리. 두 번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꼭 좀 번개가 쳤으면 좋겠습니다. 활용점정입니다. 여기에서 전설이 나온다면 보라색깔 번개 누르겠습니다. 다같이 번개요! 쓰리, 투, 원 갑니다! 번개요! 제발! 그렇지! 한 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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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번에! 야, 한 번에, 한 번에. 미쳤다, 미쳤다. 완전 돌았다, 돌았다. 캐릭 미쳤다. 완전 미친 캐릭이야, 이거는. 진짜로. 완전 또라이 같은 캐릭이야, 이거는. 예? 아니, 어떻게 오만 다이아에 네 마리가 나오고 한 번에 전설이 나옵니까?
완전 미친 캐릭이에요 이거는. 야, 미쳤네. 어? 와. 일단 이분이 원하시는 거는 일단 데스입니다. 예, 예, 데스. 근데 다시 뽑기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참 대박이네. 다시 뽑아야 돼요. 데스를 뽑아야 됩니다. 데스. 설마 데스는 뭐 이거는 뭐 전설 뽑는 거는 잘 나오지. 아, 통화는 안 된다고 합니다, 본주님이. 야, 이거 정말 캐릭 미친 캐릭이다. 갑니다. 뜸 들일 거 없이 있어요. 어? 왔다. 데스라이터! 한 번에! 오늘 되는 날이구나, 만만아. 아니, 이거 진짜 캐릭 미친 것 같아. 본주님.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막, 이게 도란, 완전 또라이 캐릭인 것 같아. 와, 이거는 뭐 말하면 다 돼. 예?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를 진짜.
와 키키키못은 말하는 대로야 이건 키키키윽.
와, 이거 미친 캐릭이네. 와, 미쳤네. 아니, 살다 게임을 하면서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합니다. 보는데 현타가 오네 키키키윽 리니지M 프리섭인가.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됐, 그 확, 확정을 누르고. 야, 힘이 올라가는구나. 근거리 데미지, 원거리 데미지.
신칠칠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마방 오에다가 원거리 데미지 많이, 어, deduction도 올라가고. 야, 어?
신칠칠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원거리 추타 댐, 원거리 추타가 몇 개 올라간 거야?
감사합니다.
와, 컬렉션 족빠지네. 아, 이거. 근데 본주님은 지금 얼려가 좋아, 사실. 얼려가 훨씬 낫지. 십악장에다가 컬렉 때문에구나. 컬렉이 너무 좋으니까. 잘 봤습니다, 본주님. 덕분에 즐거웠어요. 돌장은 칠 돌장이네. 난 팔 돌장인데. 싸게. 자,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아, 구경 잘했습니다. 구경 잘했어요. 역시 돈 많은 사람 많아.